아니 왜 이렇게 많이 손이 작다길래 손이 큰 척했지. 이백 개야? 유부초밥이구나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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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부초밥을 만들 건데요. 이십팔 곱하기 오는 백사십 개. 제가 먹을 거 아니고요. 햇님 언니랑 매언니에게 드릴 거예요. 사실은 백사십 장은 선영이 것도 포함이 되어 있는데요. 선영이는 집이 조금 멀어서 햇도시락 촬영 때 한 번 더 만들어 드릴 거예요. 이게 어떻게 된 것이냐면요. 제가 예전에 햇도시락에서 오렌지 머리로 유부초밥을 한번 만들어 준 적이 있어요.
음! 맛있어요? <laughs> 맛있어요?
진짜 맛있는데? 며칠 전에 매언니가 절대 그런 말씀을 안 하시는데 저한테 와서 나 그 불고기 유부초밥도 먹고 싶다고 만들어 달라고 <laughs> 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그게 너무 귀엽고 뭔가 너무 감사하더라고요. 매언니가 그런 말씀을 진짜 안 하시는데 뭔가 기분이 되게 뿌듯하고 좋았어요. 그러면서 선영이도 먹고 싶다 그러고 햇님 언니도 먹고 싶다 그래서 아, 이거 햇도시락 촬영날 만들어주자. 햇도시락 촬영이 저번에 우리 집에서 했었거든요. 저희가 열 시, 열 시 반 막 이렇게 만나는데 제가 새벽에 일어나서 만들기가 너무 힘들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안 되겠다. 따로따로 만들어드려야겠다. 그리고 겸사겸사 햇님 언니 생일 때 만들어 주려 했는데 그것도 언니가 그날 광고를 해가지고 그날 만들어드리면 안 된다고 매언니가 안 된다 그래가지고 지금 만들게 되었습니다. 매언니는 제가 사인을 보내드려서 아시는데 햇님 언니는 아예 몰라요. 선영이조차도 몰라요. 제가 이거 둘러대느라고 엄청 했어요. 저번에 햇님 언니랑 선영이가 이렇게 냉장고 열더니 이걸 보고 도대체 너 유부초밥 왜 이렇게 많이 샀어? 이래가지고
아, 그죠. 두부 유부초밥 만들어 먹고 다이어트 하려고.
그거 둘러대느라고 힘들었거든요. 오늘 그래서 유부초밥은 불고기 유부초밥이랑 참치 유부초밥을 만들어 볼 거예요. 이제 밥을 지을 건데요. 백사십 개 밥을 지으려면 저 얼마나 지어야 되는 거지? 이거 모자르면 또 지으면 되니까 일단 이 정도를 지어볼게요. 저는 밥을 압력밥솥으로 짓기 때문에 햇님 언니랑 선영이가 좋아하는 쌀로 샀어요. 저희 쌀도 공유하거든요. 선영이가 알려준 쌀인데 여기 쌀이 맛있더라. 그래서 이게 지금 이백, 육, 사백, 육백, 총 일 킬로그램예요. 시원아, 이거 같이 좀 뜯어줘. 엊그제 햇도시락 촬영이었는데 혼났어요.
손이 너무 작다고.
아, 근데 이거 진짜 너무 작긴 하네. 우리 집에 작은 그릇밖에 없는데 어떡해? 아, 더 넣을게.
뭐지?
자, 마늘 한 큰술, 두 큰술, 네 큰술 정도 넣었고요. 여섯 큰술. 그리고 아마 언니는 좀 더 자극적인 걸 좋아해서 볶아보고 좀 그렇다 싶으면 더 넣으려고요. 그리고 이거는 매실청. 거의 다섯 큰술. 후추. 아휴. <laughs> 이게 제일 최고네. 참기름 살짝 넣어주시고요. 설탕도. 이거 다 볶을 수 있을까?
아, 이거 말고. 안 돼! 미쳤나봐. 쉣.
뭐지?
이게 그때 그 유부초밥이랑 달라서 맛이 조금 다를 수도 있겠어요. 아, 이거 만들 때 설명도 같이 주면 좋은데. 햇님 언니는 제가 먹는 거보다 좀 더 자극적인 걸 좋아하시기 때문에 많이 넣어드릴수록 엄청 좋아하실 거예요. 자, 싸보겠습니다. 이거 언제 다 싸냐? 왜 이렇게 오늘따라 유부초밥이 작아 보이죠? 밥이 많아서 그런가? 시원아! 먹어봐. 원래 처음 건 먹어봐야 돼. 맛있어?
아니 진짜 많다고. 맛있어.
음, 음.
그치?
뭐야, 싸! 앉아.
이거 어딨는데?
방문 컴퓨터 방문 닫고.
음,
나 원래 고추참치 유부초밥도 만들려고 그랬는데. 될까? 시원아?
될 것 같은데? 저거는 덜하면 되겠다.
유부에서 나온 물을 좀 이렇게 발라주면 더 맛있거든요.
언니가 이걸 먹방 안 하시는 것 때문에 힘들잖아. 참치 사올래? 한 세 캔만. 혹시 모르니까 유부초밥 이마트에 있으면 두 개만 더 사. 유부초밥을 어떻게 싸요? 이렇게 싸는 건가? 접시를 바꿀게요. 넘치면 락앤락통에다가 드리면 되니까 뷔페 느낌으로 드리게. 뷔페 뭔지 알지? 뷔페 유부초밥 어떻게 주는지 알아? 여러분, 이것이 진정한 사랑입니다. 전 정말 사랑해요. 사랑해요. 이 느낌, 이 느낌 뭔지 알지?
음.
뷔페 느낌. 아빠 완전 잘 됐어.
그래?
음.
다행이네.
근데 밥이 너무 많은데, 시원아?
이렇게 많이 했어.
어?
아니, 왜 이렇게 많이 했어?
손이 작다길래 손이 큰 척했지?
아니, 난 몰라.
어? 아, 나 어떡해. 이거 밥 어떻게 다 먹어. 아니야, 괜찮아. 얼리면 돼. 노란 모가 피어나는 저녁 연기, 색동옷 갈아입은 아기 언덕에.
노란
선생님, 당연히 안 되죠.
아이씨, 왜 안 알려줬어?
제가 언제 안 알려줘서 전 마요네즈 사라 그랬는데요?
전화해줬어야지. 유부초밥에 정신 팔려서 마요네즈 생각 못했네.
야, 시원아, 세 통 잘 사왔다. 야, 어, 생각해보니까 이거 만들어서 선영이도 퀵으로 보내줘야겠어.
모자랄지?
어, 언니 참치 세 캔 들어갔어요. 만족하시죠? 손 크자죠?
난리 났다, 난리 났어.
음!
미쳤나봐. 반응 왜 그러는데? 땄다. 불고기보다 참치 말고 더 맛있다.
와, 완전 맛있는 것 같아.
어제 촬영보다 더 더럽고요, 집.
와, 진짜.
진짜.
진심.
어제보다 더 심하고요.
김치 먹지 딱 맛있겠다.
그치? 우리 어제 만든 거.
어. <laughs> 맛있겠다.
큰일 났다. 너무 맛있다. 음. 아까 백사십 팩이었는데 더 늘어서
오십육.
이백 개야?
백육십 정도 되네. 백육십 개네.
두 팩 샀잖아.
어.
그러니까 오십육에다가 백사십 더하면
백사십이야?
어, 백사십 개라니까?
백사가 아니고 백사십이라고?
백사십 개라고. 지금 백사십 개 싸고 있다고. 근데 너가 지금 오십육 개 샀으니까 거의 이백이네. 나는 컵 돌리기 재밌어.
컵 돌리기?
너 왜 컵 돌리기 무시해?
컵 돌리기가 뭔데?
너 컵 돌리기 안 타봤어?
어, 나 안 타봤는데.
컵 돌리면 컵이 돌아가잖아.
뭔진 아는데 안 타봤어, 한 번도.
와, 그 재밌는 거 안 타다니.
그 왜 재밌는데?
돌아가니까. 컵이 겁나 빨리 돌아, 시원아. 자, 일단, 일단 이 정도만 랩을 씌워볼게요, 저희가.
다 보게?
그래서 아버님 거는 라겠나?
응, 나도, 나도는 나, 락앤락에다 담아주자. 자, 이제 매연이 거 불고기. 참, 매연이가 참치를 좋아하시나? 고추 참치는 좋아하신다고 들었는데. 나도에게 전화 걸어줘.
나도 선영이님에게 전화 걸. 여보세요?
선영아, 뭐해?
네? 그냥 있어요.
밥 먹었어?
아니요?
먹지 말고 내가 퀵 보낼 거거든?
어? 맛있는 거예요?
모르겠어.
모르겠어.
<laughs> 알아서 보내면 다시 전화할게.
어, 알았어요.
선영이 거는 이렇게 했어요. 도님도 있고, 그리고 선영이가 부모님이랑 또 가까워서 혹시 만약에 드실 수 있으면 부모님도 드시고 좋지 않겠어요? 그리고 짤막한 편지 하나 써줘요. 자, 이제 선영이는 퀵을 보내고 저는 햇님 언니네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어머, 뭐야?
언니.
어, 안녕하세요. 어떻게 들어왔어? 못 들었는데?
안녕하세요.
아, 안녕하세요. 저 자다가
제가 깨웠어요. 언니 낮잠 주무시는데.
뭐예요?
죄송해요. 근데 언니 잘 주무실지 몰랐어요. 제가 어, 미애 언니랑 얼마나 카톡을 했는지 알아요?
왜요?
엄청 일사천리로 됐어요.
뭐지?
아, 죄송해요. 제가 자세를 다 주고 멍, 멍 때리고 있었네. 뭐 갖고 오신 거예요?
잠깐만요. 아니요. 그러면 제가 빼드릴게요. 미애 언니 거 따로 있고요. 언니 거 따로 있거든요.
유부초밥이구나! 야, 미애한테 해줄 거는 유부초밥밖에 없잖아.
아니지. 근데요, 사실은 언니 이게 언제부터냐면요. 언니 생일 때부터거든요?
이건 뭐야? 진짜? 내 생일 때 이거 해준다 그랬어? 내 생일 언제였어?
근데 언니가 언니 광고하신다 그래서 미애 언니한테
그치. 야, 야, 이거 얼마나 해온 거야? 또 이거, 또 이거 그렇게 시원, 시원아, 시원아.
대박 눌렸다 여기. 너무 많아서 그 뭐지? 선영이한테도 퀵 보내고.
아, 진짜? 그 냉장고에 있었던 그 새,
맞아요. 그 내가 둘러대느라고 얼마나 힘들었는지 알아요, 진짜?
어머.
근데 밥을
야, 이거 너무 많은 거 아니야?
이백 개 했거든요?
이백 개?
이백 개를 하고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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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건 다 이백 개가 아니지.
이게 이백 개, 이거까지 이백 개? 어.
언니 괜찮죠? 많죠? 그리고 사실은 원래는 언니가 주무시지 않으면 여기다 초 꽂아서 이렇게 생일 칼라 했었거든. 근데 초 불어도 돼요?
아니, 하지 마세요. 창피하니까 이런 거 하지 마세요. 미쳤어.
귀엽잖아요. 그래도 언...
하지 마세요. 하지 마세요. 손 후두루두 떨리는 거 보니까 지금 만들어갖고 오신 것 같은데.
갈게요.
아니에요?
네, 언니가.
고맙습니다. 잘 먹을게. 잘 먹을게, 신이야. 야, 근데 이거 다 못 먹겠는데? 방송에서?
언니가 그때 어제 그랬잖아요. 이래가지고 손 크게 보여드리겠다고 내가 진짜 막 이렇게 했거든.
<laughs> 어야.
상품.
오늘 먹방에서 먹겠군. 이거 한 다섯 시간 견뎌야 되는데 괜찮겠나 이거 모르겠네 이거.
근데 언니 혹시나 좀 그러면은 드시면 안 돼요?
이거
쉰 냄새 맛 나면?
헉, 설마 날씨 요즘 선, 선선해져가지고.
근데 안 그럴 거예요? 오늘 만든 거라. 갈게요 이제. 언니 더 주무세요.
고맙습니다.
네.
잘 먹겠습니다.
네. 초를 못 본 게 조금 아쉽지만 선영이도 햇님 언니도 매 언니도 도님도 맛있게 드셨으면 좋겠네요. 자, 이제 저는 설거지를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햇도시락 영원하라.
여보세요, 언니 도착했어요.
봤어요?
뭐예요? 아니, 아직 안 열어봤어요.
안 열었어요?
네.
열어주세요.
열어요?
네.
잠깐만. 잠깐.
<laughs>
잠깐만. 아, 어떡하지? 촬영해야 되는데. 이제 열어볼게요.
네.
도대체 이게 뭐야?
근데 별거 아니야 진짜.
아, 기대돼.
<laughs>
오, 오, 뭐야?
뭐 같아?
이거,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
내, 너가 냉장고 열고 유부초밥이 왜 이렇게 많아요 했을 때 내가 얼마나 땀을 삐질 흘렸는지 몰라. <laughs> 어쩌면 많을 수도 있으니까 도님이랑 나눠 먹고 그래.
아, 고마워.
<laughs> 알았어.
잘 먹을게요. 네.
응.